충남 서산의 한 식당 사장님은 12년 전 개업 당시 내 손으로 성공하겠다는 희망에 차 있었다. 지역 상권은 활기찼고 손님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그러나 지금은 그 꿈이 흔들리고 있다. 자영업의 시작은 늘 희망으로 가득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이 사장님의 이야기는 예고하고 있다. 개업 후 3개월, 상추 한 박스 가격이 15만 원으로 뛰고 고깃값은 30%나 올랐다. 사장님은 매출은 그대로인데 재료비만 눈덩이처럼 불어난다고 말한다. 원가 상승은 수익을 압박하는 첫 번째 신호였다. 가게 운영의 기본인 원재료 구입조차 점점 버거워지는 현실이 자영업자들을 옥죄기 시작했다. 점심시간이 되었지만 테이블은 텅 비어 있다. 인근 대형 프랜차이즈와 배달앱의 성장으로 동네 식당의 생존 공간은 줄어들었다. 예전엔 줄 서서 기다리던 손님들이 이제는 발길을 끊었다는 사장님의 말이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수요의 위축은 자영업자들에게 더 큰 타격이었다. 월세, 보험료, 공과금 고지서가 쌓인다. 매출은 줄어드는데 비용은 그대로라 철갑 같다는 사장님. 고정비는 자영업자들에게 변하지 않는 부담으로 다가온다. 특히 대출 이자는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금액이 점점 커지며 생존을 위협하는 주요 요소가 되고 있다. 미용실을 운영하던 다른 사장님은 폐업 후 철거비와 미회수 권리금 때문에 더 큰 빚만 남았다. 문 닫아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더 많다는 말이 현실이다. 권리금 마이너스, 철거비 부담 등으로 인해 폐업조차 쉽지 않은 구조가 자영업자들을 옥죄고 있다. 식당 사장님은 새벽 5시부터 농장 일을 한 후 가게 문을 연다. 하루에 4시간만 자도 부족하다는 고백이 나온다. 배달앱 수수료 30%와 고금리 대출이 겹치면 수익 대부분이 사라진다. 자영업자들은 더 많은 노동으로 버티려 하지만 체력과 정신력은 점점 소진되고 있다. 동네에는 임대 표지판이 늘어났다. 5개 점포가 연쇄 폐업하면서 상권은 황폐화되었다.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사장님의 말에서 공동체적 위기가 느껴진다. 자영업 붕괴는 고용과 지역 경제까지 위협하는 사회적 문제로 확대되고 있다. 정부 지원금 신청 서류는 복잡하고 자영업자 전용 대출 금리는 여전히 높다. 절박한 사람일수록 지원을 받기 힘들다는 아이러니가 존재한다. 현장의 목소리는 정책 기조와 괴리되어 있다. 자영업자들은 체계적인 지원보다는 현실적인 해결책을 갈망하고 있다. 일부 지역에서는 협동조합 모델이 빛을 발하고 있다.
원가 분담과 공동 마케팅으로 위기를 극복한 사례가 나타났다. 혼자서는 못 버텼지만 함께하니 희망이 보인다는 증언이 나온다. 지속 가능한 생태계 구축을 위한 새로운 모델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 서산의 식당 사장님이 빈 테이블을 닦으며 중얼거린다. 왜 혼자 버텼을까? 자영업 붕괴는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시스템적 문제였다. 이제 우리는 구조적 개선과 공동체적 지혜를 모아야 할 때다. 함께 고민하지 않으면 다음번 통계에 오를 100만 명은 우리 중 누군가가 될 수 있다.